음치박치의 노래방 공포증이 있던 제가 90일 안에 가수 되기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대로 다 괜찮을.
말이 안 되죠? 근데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제 노래방이 아니라 무대에 서게 됩니다.
네가 떠난 어제보다도 난
이제 내일 버스킹이거든요. 아, 잘할 수 있을까? 후덜덜 후달립니다. 인생 첫 버스킹이라 혼자 하기엔 너무 부담돼서 앞에는 모집팀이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마지막 최종 연습을 진행했어요.
엄마 이제 알 것 같아요. 난 그냥 바보로 살래요.
북두칠성이 보이니 빛나는 별들을 천천히 이어가며 나를 기다려주길. 아, 어렵다 확실히.
이 곡에서 조금 더 가사를
같이 연습할 때마다 항상 피드백을 받았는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오늘은 이게 버스킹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최종 공연하기 전에 이제 남들 앞에서 좀 노래도 불러보고 하는 기회를 가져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바로 그렇게 본 공연을 해버리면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서 한번 깨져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버스킹을 하고 혓바다로 모집팀의 회영님이 먼저 공연을 했고요. 안녕하세요. 저 연튜브 운영하고 있는 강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지치지 말고 멈추라고. 와, 진짜 살면서 이렇게 긴장해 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떨리고 실수도 많이 하고 정말 힘든 시간이었어요. 오늘 버스킹 마치고 돌아왔고요. 좀 많이 아쉽긴 했습니다. 구독자님들 몇 분 와주셔가지고 꽃도 주시고 꽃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저 크림빵 좋아하는 거 아셔가지고 미쳤다 이거. 크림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와, 이런 크림빵 처음 봤어. 딱 전형적인 맛있는 동네 빵 크림빵입니다. 오늘 와주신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좀 죄송스럽긴 해요. 더 좋은 공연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그래도 좀 자극도 많이 받았습니다. 아, 이거 진짜 연습을 100배는 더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앨범 녹음을 마무리했습니다.
들어봤죠, 노래?
네, 좋은데요?
잘 나오지 않았어요, 되게?
네.
어우, 씨.
어떻게 그렇게 잘 나왔지?
나의 어떤 그 디렉팅 실력에 이마를 탁 쳤네.
<laughs> 3일에 걸쳐 총 9시간 걸린 녹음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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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해.
왜요?
이걸 해냈다는 게.
<laughs> 이거 해낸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
진짜 대단한 거죠.
아, 그래요? 전 모르니까.
그래서 이번 컨텐츠는 사실상 Just Do It 그 자체거든요. 제가 뭐 앨범을 내고 남들 앞에서 공연할 생각을 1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때 모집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음악으로 한번 노래하는 걸로 도전을 해보자고, 30일 버스킹을 해보자 이렇게 했었는데 너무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60일 버스킹 할까요? 이렇게 했다가 근데 60일로 버스킹으로 끝내기엔 너무 아쉽다. 앨범을 내서 가수 되기를 해보자. 그럼 90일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돼서 이제 진짜 뭔가 그런 게 전혀 없어서 그냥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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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오케이 이렇게 하자 이렇게 됐거든요. 막상 하고 나니까 이제 해야지 어떡해요. 그래서 과거에 음치박치 고음불가에 노래방 가는 게 트라우마가 있던 저로서는 이제 남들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게 진짜 너무 힘든 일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버스킹 할 때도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제가 극도로 긴장을 하면 사색이 돼요. 손발이 막 냉창이 되거든요. 구독자님이랑 악수를 했는데 손이 왜 이렇게 차갑냐고 그래가지고 <laughs> 진짜 사색이 됐었거든요, 그때. 그 정도로 이제 저한테는 참 힘든 컨텐츠다 이번 게. 정신적인 스트레스 90일 내내 막 이 압박감 갖고 살고 있고 조회수는 안 나오지. 근데 그렇게 힘든 만큼 또 많은 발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모집팀도 얘기를 하고 보컬쌤도 얘기를 하는데 진짜 많이 늘었다고. 제 개인적인 발전에는 참 많은 도움이 됐던 그런 도전이고 이런 좋은 기회를 갖게 될 수 있는 것 자체가 구독자님 덕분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유튜브 안 했으면은 이런 거 할 생각이나 했겠어요? 그리고 또 유튜브를 계속 하려면 구독자님들이 있어야 제가 유튜브를 할 수 있잖아요. 사실 제가 유튜브를 포기를 하려고 했었어요. 한 4, 5년 정도 유튜브를 계속 했었는데 해봤자 구독자가 200, 300명? 이제 그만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때 고재영님의 이제 영상이 우연찮게 알고리즘으로 떴는데 너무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이런 새로운 경험, 도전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성격이었다 보니까 실제로 제 과거 영상에 그런 게 있었어요. 막 마윈의 영어 공부법 이래가지고. 안녕하세요, 강인성입니다. 다들 영어 공부하느라 힘드시죠? 제가 오늘은 정말 동기부여 빡빡되고 정말 특별한 영어 공부 방법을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아무 외국인 붙잡고 가이드 해주기. Excuse me, do you speak English?
Yeah. Yes.
These days I'm studying English and to improve my English and guiding foreigners for free.
Oh.
Yeah, because I'm not an expert. How about walk around the Gyeongbok Palace together?
Yeah, sure. Okay. <laughs> If it's okay.
Good, thank you. Great. 왜 유학 한 번도 안 했었고 그냥 한국에서만 영어 공부를 해서 그거를 회화를 발전시키고 싶어서 그런 도전했었고, 사실 챌린지성의 그 컨텐츠를 갖고 있긴 했었죠. 근데 이런 컨텐츠나 영상 기획, 편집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배운 적이 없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잘 풀어낼 수 있을지에 대한 능력이 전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고재영님 같은 경우에는 꽤 큰 채널을 운영하는 PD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그 기획 능력이나 뭐 어떻게 매력적으로 사람들한테 이 영상을 보여줄지에 대한 그런 것들이 확실히 정리돼 있다 보니까 거기서 진짜 많이 배웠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저는 저만의 색깔을 가져가기 위해서 그 결을 확실히 다르게 가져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어떤 새로운 도전, 발전, 뭔가 동기부여, 그러면서도 이제 좀 재미를 챙겨가고 싶은 노력을 하고 있고, 고재영님 같은 경우에 진짜 창의적이고 누구나 궁금할 만한, 사실 누구나 궁금할 만한 그런 주제를 잘 가져오시니까 이렇게 대성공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거 하잖아요. <laughs> 솔직히 뭐 90일 네가 가수 되는 거 뭐 내가 뭔 상관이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영상들을 저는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저의 색깔을 항상 가져가기 위해서 이런 영상들도 계속 중간중간에 껴 넣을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 가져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해서 더 좋은 사람, 베푸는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왜냐면 구독자님들한테 받는 사랑을 제가 보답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직접적으로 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죄송스러워요. 이게 감사함을 넘어서서 죄송스러운 거야. 내가 뭐라고. 그래서 항상 감사합니다. 이 말씀밖에 뭐 딱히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럼 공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공연에 약간 차질이 생겨가지고 원래 11월 1일 하고 싶었는데 마감이 돼버린 거야. 그렇게 빨리 넣는데도. 그래서 11월 2일 날 하게 됐고, 구체적인 시간이랑 장소는 고정 댓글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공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